자, 화공을 꺼야지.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비고 패션쇼 11화입니다. 이번 주제는 무엇이냐면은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다들 보셨겠죠? 여기 있는 분들은. 오징어 게임에 나올 것 같은 스킨 혹은 약간 나오면 어떨까 이런 거를 이제 약간 본인이 스토리를 만드셔서 이제 소개를 하고 가장 말을 잘했다, 오 이거 가능성 있다 하시는 분에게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 첫 번째 우리 셸리님 먼저 스킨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셸리님 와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자, 셸리님이 과연 어떤 스킨을 준비해 오셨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셸리님 스킨을 공개해 주시죠. 오!
자, 이제 제가 준비한 스킨은 이제 파워레인저 핑크입니다. 제가 이 스킨을 왜 준비했냐? 이제 바로 오징어 게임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핑크 병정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스킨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저는 그 미리 제가 스킨을 그 전에 듣는단 말이에요. 근데 들었을 때는 오, 야, 근데 똑똑하긴 하다 했는데 거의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약간? <laughs> 약간 456번 할 것 같은 느낌.
50분.
<laughs> 아니 진짜 나는 와 진짜 생각 개 잘했다 이 생각 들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그 나머지 이제 소개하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태클 걸어주시면 됩니다. 오시죠. 이거는 아니다 라는 걸 이제 마이크 켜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 캐릭터는 핑크 병정의 색과 너무 연해요.
오.
그리고 이게 스킨이 파워레인저잖아요. 근데 핑크 병정들은 나쁜 놈들이에요.
예. 어찌 보면 파워레인저도 나쁠 수 있죠.
오! 오! 오!
혹시 그럼 파워레인저가 나쁜 상황을 보신 적 있나요?
어찌 보면 빌런들 입장에선 나쁜 놈이죠.
오! 그렇죠.
그러시구나. 그럼 근데 색깔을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제가 가져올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야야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아, 그 너무 쎄 빠지기 1을 해가지고 색이 빠져버렸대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총이 없네. <laughs> 총은 어딨나요?
아, 집에 두고 왔습니다.
아, 빠졌네 이 새끼. 다른 분들은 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아, 제가 하겠습니다. 얼굴에 있는 마크 어디 갔죠? 혹시 세모십니까?
마크라는.
네모십니까? 동그라미십니까?
아이, 당연히 네모죠.
예.
그리고 진짜 궁금한 건데 그 가슴에 새겨진 망치 모양은 뭔가요, 저거?
<laughs> 이거는
그 뒤통수 장인. <laughs> 자, 일단 첫 번째 우리 셸리님 뭐라 했죠?
이제 핑크 병정입니다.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분 알아봤고요. 이제 다시 돌아가 주시죠, 여러분. 자, 이제 그러면은 청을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긴 게 아주 어우, 본인 현실과 반대인 스켈레톤.
안녕하세요.
아, 반갑고요. 네, 청을님은 어떤 스킨을 준비해 오셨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공개해 주시죠.
성균 씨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나 근데 나 이 스킨 처음 봐.
안녕하세요.
이 스킨 뭐야?
아, CEO 장대환이고요.
오,
여러분, 프론트맨 다들 아시죠?
목소리가 너무 안 어울리는데? <laughs>
이병헌 씨께서 3기에 나오시면 이렇게 멋진 옷차림을 하고 성기준 앞에서 대사를 멋있게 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아, 마스크 벗은 버전입니다.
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른 분들의 입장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겠어요, 지금. 다른 분들 오시죠. 오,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청을님 목소리마다 마리모 워드님이 이 스킨을 끼고 오는 게 더 간지나지 않았을까? <laughs> 마리모 워드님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처음 보는데 이거 뭔 스킨이에요?
아까 말했잖아.
CEO 장대환.
근데 그 가면을 쓰고 벗는다는 게 버전이 따로 있는 건가요?
아, 오징어 게임 1 안 보셨나요, 혹시?
아, 이게 아니라 스킨에 있는 게 아니라 액션으로 있는 건 줄 알았네.
<laughs> 오, 자, 그렇다고 하고 다른 분들은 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그 스킨 보면은 앞에 흰머리는 뭔가요? 엣지 있는 흰머리.
아, 이병헌 씨께서 이제 나이가 있으시잖아요.
와, 오! <laughs> 본인도 늙었으면서.
다들 모르세요? 무슨 소리세요?
자, 셸리님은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저 머리에 달린 뿔은 뭐죠?
옆으로 아니고 머리카락입니다.
아, 뭐.
뿔 아니야 저거? 머리카락이야?
아, 머리카락이에요.
네, 일단 네, 프론트맨 청을님이었습니다. 네, 이제 돌아가 주시죠. 자, 이제 여러분 세 번째 무단횡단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시죠. 아, 반갑습니다. 오, 기본 남동지 느끼면서 무단횡단이면 어떤 스킨을 가져왔을까요?
아, 맞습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자, 미스터리 부장 오재경입니다.
이 스킨을 끼고 온 이유는 어떻게 되시나요?
자, 이거 하면은 특징이 바로 뽀글머리죠? 뽀글머리 하면 바로 생각나는 그 캐릭터.
누구죠?
바로 그 뭐지? 양동근입니다.
아, 맞아, 맞아. 그 오징어게임 시즌2에 나오시는. 눈은 어디 갔죠?
그래가지고 이제 눈은 이제 머리카락 때문에 가려짐.
아, 좀 양동근 씨가 좀 머리카락이 긴 버전인가요? 자, 일단 여러분 오시죠. 아, 마음대로 이제 태클 거시고 밟으셔도 됩니다.
찐따 같아요.
근데 이게 뽀글머리라고요?
뽀글머리가 아니면 뭘까요, 그럼?
아무리 봐도 찬머리인데요, 이거는? 옷은 왜 이렇게 거짓골이죠?
이렇게 될 것 같다.
야, 이거 캐릭터에 대한 모욕 아니야, 이건?
그거는
<laughs> 이거 차이점이 아니라 비하하는 거잖아.
아니, 그니깐요. 그분이랑 도대체 옷이 어디가 비슷한지.
뭐 그것까지는 좀비고의 캐릭터가 비슷한 게 거의 없는데요.
아, 좀비고로 그 정도 가능성까지는 못 봤다. 안경이 없으시네.
안경은 어쩔 수 없죠, 이건.
아이, 어쩔 수 없는 게 어딨어요.
시즌 2 때
셸리니처럼 총도 두고 오셨다 해야죠.
시즌 2 이제 시즌 6
아, 안경을 잃어버렸다. 어쩌다가 뭐 죽방이라도 맞으셨나요?
뭔가 싸움이 나가지고 뭐 안경이 깨져가지고 이제.
아, 싸움이 나가지고 안경을 재물로 삼았구나. 무단횡단 세 번째, 양동근 씨였습니다. 네, 무단횡단 씨 수고하셨고요. 자, 이제 돌아가 주시죠, 여러분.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마지막, 아, 우리 아주 쌈뽕한 아주 태클러 우리 마리모오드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히히히 폴짝폴짝.
<laughs> 아이씨.
<laughs> 안녕하세요, 마리모드입니다.
프로 광대인데 이거. 아, 우리 마리모드님 아주 아까부터 우리 한 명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그 디스를 하셨는데 어떤 스킨을 준비해 오셨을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
아, 이건 진짜 오징어 게임이 메인이죠, 이건.
오, 메인! 과연?
여기 주목!
<laughs>
여러분들, 얼음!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야, 너가 이겼다! <laughs> 아니, 이거는 <laughs> 아니, 이거는, 아, 이거 무슨 태클 게 있냐, 이거? <laughs> 어떡하냐, 이거? 아, 여러분들 일단 <laughs> 오시죠, 여러분, 일단. 오오오오오오오 또라이 새끼. 아니, 저 목소리로 저 노래 부르는 게 존나 웃겨. <laughs> 아, 근데 진짜 와, 찢었다, 이거는. 난 셸리님 드립도 웃기다 생각했는데 이거는 <laughs> 찢었다, 와. 와, 진짜 찢었다, 와. 미쳤는데 그냥? <laughs> 야, 이거 태클 걸 게 없어. 그냥 얼음이잖아. 오, 일단 핑크 병정 셸리님. 자, 여기 양동근 씨, 무단횡단님, 그리고 여기 <laughs> 아, 성기훈 이제 폼 체인지 버전 마리모드님. 자, 그리고 여기 프론트맨, 아, 청을님, 이렇게 네 분이 계시는데, 아, 여러분들이, 아, 이건 좀 말빨로라든지 하나도 안 밀리고 뭐 웃겼다, 아니면 본인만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비슷하다, 본인만의 기준으로 여기 그 아무데나 뭐 얘 청을님 마음에 든다, 그럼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한 명씩 겹치지 않고. 일단 그 셸리님, 무단횡단님, 마리모드님, 청을님 일단 현실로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이길지 과연. 여러분 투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투표. 와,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묻겠습니다. 일단 뭐 마리모드님 누가 이겼을 것 같나요?
지금 눈을 감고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뻔한 결과가 아닐까.
요. 그러면 셸리님 누가 이겼을 것 같나요?
제 생각에도 아마도 마리모님이 이겼을 것 같은데.
아. 자, 여러분 그러면은 눈을 떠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마리모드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뭐야 이거, 기차놀이야?
<laughs>
오징어 게임 3 게임인데 이거.
자, 10표로 마리모드님이 이기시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나는 마리모드님 없었으면은 이쪽 분이 이겼지 않았을까.
와.
여기 주먹! 이게 너무 웃겼어. <laughs> 그게 찢었다. 와. 자, 여러분 일단 모두 수고하셨고요. 아, 마리모드님 아주 축하드립니다.
아, 우승 상금 있었죠?
무슨 상관 뭐 456원 드릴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456.
아, 녹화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아, 패션쇼 11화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아, 안녕히 계세요.